아, 출국 하루 전입니다. 오늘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도 짐을 안 쌌어. 필리핀으로 가기로 했거든요. 거기는 여름이니까 뭐 두꺼운 옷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뭐부터 싸야 될지 모르겠다, 엄마. 여권만 챙기면 돼.
그래, 여권하고 핸드폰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거기서 현지에서 다 살 거야.
그래, 그때 그때 거기서
아, 신호 왜 안 바뀌노? 오 분 남았는데?
예, 충분해.
충분해?
표 안 끊었지?
끝났어.
끊어놨어?
응.
언제 끊었어?
폰으로 끊었는데?
어? 어머, 버스 기사한테 폰 보여주면 되나?
응. 세상 좋아졌지, 엄마?
어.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서울 왜 이렇게 추워? 제가 서울에 집을 뺐거든요. 그래서 집이 없어서 여기 까치산에 사는 곽튜브님 집에 하루 지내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아, 무슨 산 꼭대기에 있어 집이? 와, 빡세다 빡세. 와, 씨, 미쳤다. <laughs> 프로테키어. 아, 땀이 흥건. 헤이 구글, 불 켜줘. 뭐였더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내 목소리도 알아듣네. 헤이 구글, 불 전체 켜줘. 물은 이거 한 개밖에 없고 먹다 남은 펩시제로. 물이 없네. 여기 물 있네. 아우, 좀 마시자. 어, 안녕하세요.
Hello. 어? 곽 아직 안 왔어?
안 왔어요.
필리핀 갈 수 있어요 지금?
예. 격리 같은 것도 없고 피씨알도 심지어 안 한대요.
그, 그냥 아무것도 없어?
신속 항원 검사만 하면 된대요.
저녁이?
예. 지금 나 베개 할 게 없나, 베개? 베개 할 거 없어요?
나도 베개가 없어서 이거 비고 있어. 바꿔봐 그냥.
아, 네, 그래도 주인 뭐 있어요?
아니 이거 이거 줄까? 나 옷 비면 되는데. 이거 이거 오리. 나 옷 비면 돼.
아, 제가 저도 높은 걸 안 써서 그냥 차라리 저 <laughs> 아, 아니, 아니 저도 빼면 돼요.
나 나 그리고 베개를 높은 거 잘 안 써. 이 얘 얘 얘 목을 벼야 돼. 펴 펴 펴. 어, 내가 옷 빌게. 아, 아 됐어 됐어. 그러니까 아니 손님이니까 이거 펴. 아, 너 옷 비면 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무십시오.
저 태권지 알지?
아, 몇 시인데 좋아요? 어, 두 시밖에 안 됐네?
몇 시인데? 뭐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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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노?
왜 이렇게 늦, 늦게 들어와요, 집을?
아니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술 개만 소주 세 병.
술 취한 거예요, 지금? 어, 전혀 안 취한 것 같은데?
주사가 없잖아. 야 가기 전까지 이런 데 재우기 좀 미안한데 아씨.
침대에서 잘까요, 그러면?
어?
침대에서 잘까요?
아니 뭐 필리핀 가서 노숙도 하면 되지. 필리핀이 완전 힐링 그거 아이가 니. 그럼 뭐 이런 데 자 나가서 하라니 그냥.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 필리핀 가면 개꿀 아니야 진짜? 어디 간대 지금 내일 들어간대 이거 어딘데?
마닐라, 마닐라.
와씨 마닐라면 그냥 개꿀이네. 와씨 바닐라 우유 없나? 와씨.
님들 저 갈게요.
음.
여기 갈게요.
조심 갔다 온다. 네, 봅시다.
제가 비행기긴 한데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laughs> 야, 나 너 때문에 출, 출국 미뤘다. 나 출국 미뤘다. 너 결혼식 보려고. <laughs> 나 오늘 출국이야.
야, 우리 카메라 치우고 찍을까요?
어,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형, 형.
이쁘다! 아, 사진 못 찍은 게 아쉽네. 네 시, 네 시까지 갈 수, 네 시 사십 분까지 갈 수 있을라. 사십오 분에 항공검사 예약을 내가 해놨어.
예약을 미룰 수 있잖아.
안 돼, 안 돼. 그게 최 마지노선이야.
아, 그래?
와, 진짜 이십 분 남았다. 어, 사람 꽤 있네. 코로나십구 검사센터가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있다. 아닌가? 야, 이거 어디서 해야 돼? 아, 있다, 있다, 있다. 어디야?
형.
아, 이거 물어봐야겠다. 그 코로나 검사센터 어디 있어요? 서편
일 층 십 번 문 밖에 길 건너시면 있습니다.
일 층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층 십 번 문 밖에. 일 층 십 번 문 밖에. 십 분 남았고 십 번 문 밖에. 내가 이렇게 서두르기 싫어가지고 한 이십 분 일찍 왔는데 찾지를 못하니까 소용이 없네. 십 번 문 밖에. 저기 있네. 아, 이제 여유롭네. 눈앞에 보이니까 여유롭네. 아.
네, 여권이랑 여권 주시고요. 손 소독해 주시고요.
뭔가 되게 허무하네. 엄청 막 급하게 왔는데 일 분 만에 끝났어. 사십육 분, 사십칠 분. 저번 한 사 개월 전에 출국할 때보다 사람 꽤 많은 편. 음성 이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 야, 이거 너무 편하네. 요즘에는 점점 이렇게 입국 절차가 좀 풀리는 추세인 것 같아요.
창가로 원하세요? 복도로 원하세요?
저요?
네.
창가요. 네. 뭐지? 왜 그런 거지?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만 와주시고 지금 항해 마닐라까지 도착해야
감사합니다. 아, 한 시간에 지연돼서 도, 도착하면 밤 열두 시 넘겠는데?
유튜버 신고 있나?
아, 네. <laughs>
그러시구나. 이 나라 저 나라 막 다녀요?
네.
유튜브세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이거 출발 안 하네?
플러스 이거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한 시간 삼십 분째.
Personal number 이거 이거 이건 뭐예요?
여기가 한국 주소.
이게 안 적어도 되는 거죠, 이 세 개?
거기 필리핀 번호를 적어야 돼요.
원래 이 칸에는 뭘 적어야 되는 거죠?
이거는 마닐라 적으면 됐고. Can I borrow your pen? You're welcome.
이거 첫, 첫 번째 거 적으면 되나요?
네, 첫 번째 거 체크. 본인 사인. 네네네. 이거는 서명.
Mister Choi? Mister Choi? Enjoy your meal. In twenty-one seventy-one, twenty-one Delta. Nasa listahan. Ah. Thanks, Prince. Sorry?
Do you have some food?
No more shame.
Uh, chicken, please.
Chicken?
One water. You have Coke Zero? Yeah, one this. One this. 밤 열한 시가 되도록 저녁도 못 먹고.
진짜 오래 걸렸다. 한 시 사십 분이네. 제가 이미 숙소를 잡았거든요. 입국하려면은 필리핀 주소가 필요해서 이미 잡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열어주냐 말이냐. 이 시간에 나를 위해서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도 안 돼. 심, 유심, 유심. 뭔가 이 시간에 인터넷 없이 나가면 안 될 것 같단 말이죠. 유심 없나? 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Can I get SIM card?
Same?
Yeah. How much?
Uh, one thousand.
one thousand?
Yes.
Is it unlimited internet?
Not unlimited.
아, 지금 문제가 숙소 주인이 기다리고 있다고 연락이 왔어요. 아, 지금 너무 미안하네. 두 시간 넘었는데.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을 사지 말 걸 그랬어. 아니, 제가 앞에 스케줄이 없으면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그냥 뭐 맘 놓고 기다리겠는데 숙소 주인이 지금 새벽 두 시간 넘었는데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내가 마음이 졸여가지고 내가 그 한국 빨리빨리 문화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나봐. 답답해 죽을 뻔, 속이 찬불이 날 뻔했어. 지금 난리 났다. 숙소 주인이 왜 이렇게 안 오냐고 난리 났다. 일단 여기 필리핀도 그랩을 쓴다고 해서 그랩을 불렀습니다. 아우, 간지러워. 아우. 여기 엄청 귀엽네. 선풍기. Can you turn on fan?
Ah,
오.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Yes, first time Philippines.
Enjoy.
Thank you so much. 너무 친절하시다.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사실 이 나라의 이미지를 바꾸는 거거든요. 이미지 보고 빨리 숙소 가서 자고 싶네. 아.
Be safe your s- phone or anything that you have. Some kids here are not are not good.
아, kids?
Yes, it's only kids.
아.
So just be careful of your gadget if you go around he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Here, here, here. Yeah.
Thank you, sir.
Thank you so much.
Enjoy the Philippines, sir.
Thank you. 어우, 나 지금 오자마자 감동 먹겠네. 씨, 저렇게 인사를. 와, 또 여기 감동 한 스푼. 미스터 Welcome.
Mister Wu, hello.
Hello. I'm so sorry.
It's okay, it's okay.
I'm so sorry.
<laughs> So at least now it's faster because I know you're tired as well.
아. 오케이, 오케이. 피아노도 있어. 이야, 기가 막히네.
Yeah, just just uh, sit right here for a while. I'm going. Let me get you water. There's no more wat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Hey, are you thirsty?
You need to sleep. Yeah.
No, no, no. It's okay.
Fast, fast.
It's okay. This is gonna be fast. This is gonna be fast.
오케이, 오케이. 나는 저분한테 미안해 죽겠는데 저분은 또 내가 피곤할까봐 미안해할걸.
Sit down for a while, okay?
오케이, 오케이.
원래 제가 오기로 한 시간보다 한 세 시간이나 늦게 왔어요. 사장인지 직원인지 모르겠지만 나 직원이었으면 개빡쳤다.
Okay, Eugene, I'm just gonna show you around.
야, 오케이 오케이. You can teach me next morning.
I'll, I'll, I'll show you. No, no, it's okay. So at least when you wake up later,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So coffee is free.
오케이.
Okay, cups here, hot water, water is fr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just push it softly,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 for the bathroom, two shower stalls, water heater, and then shampoo, conditioner, and body wash.
오케이.
Okay, so this is the key to this one, but I already opened it.
Someone inside?
Just you.
<gasps> 오케이.
<laughs> So I'll see you then, and uh, uh, take care, okay?
<laughs> See ya. 감동, 감동. 제가 늦게 오니까 또 이제 이렇게 여기가 여성방이긴 한데 손님이 없다고 저를 여기 배치해줬어요. 일단 어쨌든 양치만 하고 자야겠습니다. 지금 몇 시야? 지금 두 시 사십 분이야. 두 시 사십 분에 지금 체크인, 체크인이 말이 돼? 너무 습해. 필리핀 너무 습해. 오우. 새벽에 와서 깜깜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봤는데. 아, 요렇습니다. 필리핀의 첫인상입니다. Hello. <laughs> 아, sorry. 이건가? 첫인상 이건가? 아, 나 이 환상을 깨면 안 되는데. 어제 너무 좋았는데. 어, 일단 요런 거 한번 사보고 싶다. 너무 귀엽다. 이것도 뭐 택시 툭툭 이런 거 비슷한 건가? 처음 보네 여기서. Hello, can you recommend some local restaurant just around here?
Just around here?
Yeah.
<laughs>
아, 아, thank you.
This one, darling. You may I know where you from?
Korea.
Oh.
내 첫 필리핀 음식.
Ah, okay. This one.
아, thank you.
Okay.
Vinegar.
Yes.
아, 식초. 음.
Nice. Ah.
어떻게 먹는 거지? 살짝.
Some ice?
음.
You want some ice?
아, it's okay. 음.
Want some tissue?
음, 아니야.
Uh, one more. I give you more. You want?
아, it's okay, it's okay.
Oh.
<laughs>
I want to speak with your language. 안녕.
안녕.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사랑해.
아, thank you.
아, 사랑해. <laughs> You eat first.
<laughs> 오케이.
You eat.
음, 굉장히 맛있네. 돼지 불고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제 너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아직 그 피곤함이 가시질 않았거든요. 오늘은 휴식 좀 취해야 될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일정 검색할 겸 숙소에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부터 제대로 된 필리핀 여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귀여워.
Yeah, no?
귀여워.
Yeah, you know?
귀여워. Because I'm Korean. <laughs>
The husband name.
아, your husband name.
Yes. Darling, can I take picture with you? I one, two, three.
아, okay.
Ah, thank you, darling.
Thank you.